안녕하세요. 먹을 때 가장 예쁜 Soyoubi입니다. 오늘 준비한 먹방은 이번에 또 점보 팔도왕뚜껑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요거랑 같이 먹어볼 걸 생각을 하다가 사실 이게 사 인분이 저한테는 조금 양이 적거든요. 해서 점보 비빔면 사 인분도 같이 갖고 왔고요. 그리고 비빔면과 라면에 빠질 수 없는 대패 삼겹살도 갖고 왔습니다. 같이 먹을 김치는 파김치, 배추김치, 단무지도 챙겨왔어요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불기 전에 먹어야지. 맛있겠다. 음, 면 너무 잘 익었어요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음. 음. 아, 잘 먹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점보 팔도 왕뚜껑이랑 점보 비빔면을 같이 먹어봤는데요. 확실히 국물 있는 라면이랑 비빔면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비빔면의 이 양념 맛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냉면 육수 넣어 먹으니까 훨씬 더 순해지고 맛있습니다.
그리고 이 점보 팔뚜껑 뚜껑도 끓여 먹으니까 일단 면이 안 불고요. 그리고 컵라면보다 그 면 특유의 밀가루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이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국물이 쫄아드는데도 불지가 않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진짜 맛있었어요. 이번에 이거 진짜 개발 잘한 듯. 여러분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. 대형마트에 다 팔더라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